윤석열 대통령 탄핵 이후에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는 더 이상 기도하고 싶지 않다, 이런 마음 갖고 계신 분들 많으실 겁니다. 그도 그럴 게 이 기도한 것과는 좀 반대로 상황이 흐르는 것 같고, 하나님은 숨어버리신 것 같고, 도대체 허공치는 기도를 뭐하러 할 필요가 있는가, 이런 회의적인 생각이 스쳐가기도 합니다. 여기에 한국교회, 한민족교회가 지금까지 했던 실수와 시행착오들, 이게 하나님의 응징이나 심판이 아닌가라는 생각까지 갖게 되면요, 뭔가 바라고 구하고 두드리고 찾는 기도, 이 나라의 정상적인 회복을 위한 기도는 할 필요가 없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스쳐갈 수도 있습니다. 게다가 지금 나오고 있는 통계 보면은 이재명이 압도적인 우위를 보이고 있는데, 예측했던 일이죠. 윤석열 탄핵 이꼴 이재명 집권이다. 이건 이미 확정되다시피 했던 정치 공식이었습니다. 그러니 이재명이 집권되면은 포괄적 차별금지법이 나올 가능성이 높고, 또 친중 친북 사회주의화로 체제 변혁이 이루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도대체 무엇을 위해 기도해야 되는지, 이건 정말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있는 건 아닌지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분명히 해둬야 될 것은요, 여러 가지 잘못된 상식, 또 틀린 정보들이 우리 머릿속에 너무 많다는 거예요. 제가 여론조사 전문가들하고 얘기를 해보면은요, 우리가 알고 있는 여론조사나 확률 통계는 오류가 많습니다. 지금 여론조사는요, 크게 두 가지가 있다 그래요. 하나는 ARS가 있고 또 하나는 면접조사가 있습니다. ARS는 자동으로 기계식 전화를 하는 것이기 때문에 비용이 적게 들고, 면접조사는 상당히 많이 든다고 합니다. 이 전화번호를 사가지고 세대별로 전화를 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이 ARS는 200만 원 정도면 조사를 할 수 있다고 하고요. 면접조사는 그보다 한 4배, 5배 돈이 훨씬 많이 든다고 합니다. 대부분의 여론조사는 ARS예요. 근데 ARS는 그 당시에 국민적인 상황, 국가적인 분위기에 매우 지배를 받는다고 하죠. 근데 지금 ARS 조사를 하면은 보수층은 대답을 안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질문을 하든 이른바 좌익 좌파들에게 유리한 방향으로 결과가 나올 수밖에 없다고 합니다. 반면에 면접조사는 한 명 한 명 전화를 하는 것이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정확하게 나온다고 하죠. 그만큼 비용이 더 많이 듭니다. 자, 지금 나오고 있는 여론조사를 보면은요, 이재명이 압도적으로 높게 나오는데 이건 모두 다 ARS 조사입니다. 면접조사를 하면은요, 보수층들을 다 모아볼 때 거의 비슷하게 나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보수층들의 표를 다 모으면 이재명은 이길 수 있다는 거예요. 즉 보수 후보들이라고 나온 사람들, 이 사람들이 단합만 하면, 단결만 하면 얼마든지 이재명을 이길 수 있다라는 수학적 결론이 나온다는 겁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여론조사는 ARS이기 때문에, 또 ARS는 지금 탄핵 이후에 상심한 보수층들이 대답을 안 하기 때문에 좌파 좌익들에게 절대적으로 유리하게 나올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재명 지지율이 압도적으로 나오는 것은 액면 그대로 받아들일 수 없다. 이게 팩트라는 겁니다. 이게 사실이에요. 또한 보수 후보들이 지금 난립을 하고 있는데 여러 가지 우여곡절이 있겠지만은 이른바 반 이재명으로 보수 후보들이 단합, 단결, 통합만 되면 꼭 이재명이 집권하는 것은 아니다. 이건 수학입니다. 이거는 팩트입니다. 자, 그래서 우선 우리가 유념해야 될 것은요, 이재명 집권이 반드시 될 것이다, 이렇게 생각할 필요는 없다는 거예요. 앞으로 수많은 일들이 있을 수 있고 또 여러 가지 정치 격변이 대선 전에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이제 대선은 치러보나 마나다. 이재명 집권이고 대한민국 체제는 변혁되는 거고 심판은 불가피하다. 응징받는 것은 피할 수 없다. 이렇게 단정 지을 수는 없다는 겁니다. 그건 팩트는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관계는 아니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첫 번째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요, 절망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이재명 집권됐어. 나라 끝났어. 망했어. 이렇게 생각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그건 사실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건 팩트가 아니라는 겁니다. 국민 절반 이상은 이재명은 안 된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이렇게까지 적극적 반대가 많았던 대통령 후보는 없습니다. 그러므로 절망할 필요가 없다. 낙심낙담할 필요가 없다. 히브리서 6장 11절 15절로 우리가 간절히 원하는 것은 너희 각 사람이 동일한 부지런함을 나타내어 끝까지 소망의 풍성함에 이르러 게으르지 아니하고 믿음과 오래 참음으로 말미암아 약속들을 기업으로 받는 자들을 본받는 자 되게 하려는 것이니라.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실 때 가리켜 맹세할 자가 자기보다 더 큰 이가 없으므로 자기를 가리켜 맹세하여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에게 복주고 복주며 너를 번성하게 하고 번성하게 하리라 하셨더니 그가 이같이 오래 참아 약속을 받았느니라. 소망은요, 우리 자녀들을 향한 소망이기도 하고 가정을 향한, 가문을 향한, 또 이 나라와 민족을 향한 소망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나라 망하는 거 원하시겠습니까? 절대 그렇지 않죠. 대한민국 적화되고 공산화되고 친중 괴뢰국가, 친중 예속국가 되는 것을 결코 바라지 않았습니다.
북한을 열고 중국을 열고 14억 중국 영혼들도 섬기는 나라가 되기를 하나님이 바라고 계십니다. 이게 소망이죠. 하나님이 주신 뜻이에요. 선하고 기쁘고 온전하신 뜻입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영원한 주님의 보좌 앞으로 나아가는 자들이지만, 이게 유일한 소망이지만, 주님을 바라보면은요, 이 땅에서도 하나님이 주시는 선하고 기쁘고 온전하신 뜻이 있어요. 이 땅에서의 소망도 있습니다. 이건 우리 정욕과 탐심으로 구하는 게 아니에요. 그것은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마음속에서 주시는 선하신 뜻입니다. 이 민족을 향한 것도 마찬가지예요. 나라를 향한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거룩한 대한민국, 선교하는 통일한국, 하나님이 주신 마음이에요. 이 소망을 버려서는 안 되고 오래 참고 인내함으로 반드시 이 소망이 이루어질 것이라고 끝까지 붙잡는 것이 너무 중요합니다. 절망하지 마십시오. 낙심낙담하지 마세요. 19절로 우리가 이 소망을 가지고 있는 것은 영혼의 닻 같아서 튼튼하고 견고하여 휘장 안에 들어가나니 그리로 앞서가신 예수께서 멜기세덱의 반차에 따라 영원히 대제사장이 되어 우리를 위하여 들어가셨느니라. 예수님께서 이미 들어가셨어요. 멜기세덱의 반차에 따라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이 소망은 영혼의 닻이에요. 정확한 헬라어로는 혼의 닻이라고 되어 있어요. 푸시케의 닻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우리의 영은 예수 안에 새로운 피조물로 거듭났지만 혼적인 자아가 보이는 것 들리는 것으로 낙심낙담 절망하니까 이 혼의 닻이 필요합니다. 이게 소망이에요. 이 소망을 버리면은요, 그렇죠, 암담하고 암울해질 뿐이죠. 우울해질 뿐입니다. 이 소망을 버려서는 안 되죠. 영혼의 닻, 혼의 닻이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주님이 주신 이 기쁘신 뜻이 이루어질 것을 끝까지 붙잡고 갑니다. 북한의 우상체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무너질지어다. 중국의 공산주의 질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명하노니 깨어질지어다. 이 한반도의 백성들 해방될지어다. 14억 중국 영혼들이 주님께 돌아올지어다. 우리는 이 소망을 계속 붙잡고 갑니다. 이사야 40장 15절로 보라, 그에게는 열방은 통회 한 방울 물 같고 저울에 적은 티끌 같으며 섬들은 떠오르는 먼지 같으니 레바논 짐승들은 번제 소용에도 부족하겠고 삼림은 그 화목 소용에도 부족할 것이라. 그 앞에는 모든 열방이 아무것도 아니라 그는 그들이 없는 것 같이 빈 것 같이 여기시느니라. 주님에게는 이재명이든 시진핑이든 김정은이든 없는 것 같이 빈 것 같이 여기십니다. 통회 한 방울 물 같은 거예요. 중국 공산당이든 북한의 노동당이든 혹은 한국의 민주악당들이든 통회 한 방울 물 같은 거예요. 저울에 적은 티끌 같고 떠오르는 먼지 같은 것입니다. 하나님이 한번 만지시면 무슨 일이 벌어질지 모르는 거예요. 대선 마지막 날까지 하나님의 기쁘신 뜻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우리는 기도할 뿐입니다.
미리부터 예단하고 잘못된 통계, 잘못된 정보, 여론조사에 대한 부정확한 팩트를 가지고 예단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우리는 계속 기도합니다. 모든 염려를 다 내려놓고 기도합니다. 빌립보서 4장 6절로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우리는 염려하지 않고 기도하고 간구하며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에스더에서 올린 기도의 제목들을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조기 대선에서 하나님을 경외하고 성경의 진리를 수호하며 다음 세대를 거룩하게 세우고 자유민주주의 복음 통일을 이뤄낼 대통령이 세워지게 하옵소서. 깔끔하게 정리가 잘 돼 있네요. 조기 대선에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가 대통령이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 성경의 진리를 수호하는 자, 반교회적인 정책과 입법을 만들 자가 아니라 성경의 진리를 수호할 수 있는 이가 대통령이 되게 하옵소서. 다음 세대를 거룩하게 세우는 대통령 되게 하옵소서. 뭐 조기성 교육이라든가 무슨 성평등 교육이니 어쩌고저쩌고 하겠다는 사람들 다 끌어내려 주옵소서. 자유민주주의 복음 통일을 이룰 대통령, 북한의 우상숭배의 질을 평화적으로 정리할 수 있는 대통령 세워지게 하옵소서. 한국교회 성도들이 깨어 기도함으로 국민들이 올바른 분별력을 갖고 주님 보시기에 합당한 후보에게 투표하게 하옵소서. 한국교회 성도들이 깨어나기 원합니다. 한국의 그리스도인들, 한민족 그리스도인들이 깨어나기를 기도합니다. 또한 선거 관리가 투명하고 공정하게 이루어질 수 있도록 기도합니다. 얼마나 문제가 많아요. 이런 일들이 되풀이돼서 또다시 선거가 공정하게 관리되지 못하는 일 없도록 하나님 선거 과정에 개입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우리는 마지막으로 회개하며 주님께 돌아갑니다. 역대하 7장 14절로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지라. 우리의 죄가 사함받고 땅이 고쳐지기를 기도합니다. 그를 위해서 하나님 우리의 죄를 십자가에 못 박습니다. 여전히 저희들 안에 남아있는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 의식 아래에 있는 잠재의식에서 아직도 남아있는 온갖 미움, 증오, 분노, 심판자, 정죄자 되려는 마음들, 내 안에 있는 들보를 보지 못하고 다 남 탓으로 돌리는 마음들, 한국 교회 탓이고 한민족 교회 탓이고 다 남 탓하면서 정작 자기 자신은 회개하지 않는 이 강팍하고 완악한 마음들이 깨지게 하옵소서. 주님이 원하시는 건 그거죠. 우리가 주님께 돌아가는 겁니다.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 온갖 음란과 죄와 불법과 허물에서 이 민족이 돌이키게 하옵소서. 마음에 상하고 아프고 병들어 있는 우울감, 절망감, 상실감, 공허함에서 자유한 자를 되게 하시어 하나님 마음이 새로워짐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께서 이 민족을 향한, 열방을 향한 기쁘신 뜻이 실제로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기도의 불이 온 열방에서 일게 하옵소서. 기도의 제단들이 일어나게 하시며 예배가 회복되게 하옵소서. 예배가 다시 살아나게 하옵소서. 신령과 진정으로 드리는 예배, 다시 회개하고 주님께 돌아가는 예배, 예배가 회복되게 하시어 민족의 기도 제단들이 낮에도 부르짖고 밤에도 잠잠치 않게 하사 구국 기도의 불길이 온 열방, 온 디아스포라 가운데 일게 하옵소서. 정말 기도합니다. 지금이야말로 구국 기도해야 될 때 아닙니까? 이 땅을 고쳐달라고 부르짖는 기도의 제단들이 일어나 구국 기도의 불길이 일어나 예수님 다시 오시기를 예비할 수 있도록 하나님 천만 디아스포라가 깨어 기도하게 하시며 한국의 남은 자들과 연합하여 주님의 거룩한 일 감당할 수 있게 하옵소서. 하나님 말씀으로 임해 주옵소서. 말씀으로 임해 주옵소서. 더 늦기 전에 기도하게 하옵소서. 낙심 낙담하고 절망하지 말고 하나님의 선한 뜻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부르짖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나의 오늘 하루도 예수로 살게 하소서. 날마다 십자가 지며 예수로 살게 하소서. 이 땅에 온 땅에 주의 보혈로 덮으소서. 북한과 열방이 주의 영으로 덮일지어다. 이 땅에 온 땅에 주의 보혈로 덮으소서.